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나래입니다. 저는 드디어 시드니에 도착을 했고요. 오전 일찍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뭐 6시 도착해서 8시부터 저희 반일 투어 했다가 해롱해롱 <laughs> 이러고 이제 나가기 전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거를 좀 싸왔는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좀 켜봤습니다. 호주 지금 날씨가 약간 겨울에 가까운 날씨인데다가 저희가 또 이제 장거리 비행에 또 이제 장시간 동안 나와 있는 8박 9일 일정이다 보니까 사실 짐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싹 줄여가지고 가볍게 가지고 왔는지 제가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쌓았던 짐싸기 노하우부터 꿀템들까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떠한 광고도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연휴 짐싸기 같이 시작하시죠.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저 지금 부었죠. 비행기에서도 진짜 내렸는데 발이 막 이만한 거예요. 아, 진짜 임신하고 비행하는 거 쉽지 않다 막 이런 <laughs> 생각을 또 했는데, 어쨌든 가방 안을 좀 먼저 보여드리면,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게 지금 제가 시드니 올 때 가지고 온 짐 전체거든요. 한 9일 정도의 짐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우치로 다 전체를 나눠놨고, 요것만 저는 이제 비행기 탈 때 타고 왔어요. 제가 보신 것처럼 짐은 전체 다 파우치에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을 해서 왔어요. 아무래도 눈에 직관적으로 바로 딱딱 보이니까 뭐를 찾을 때 막 이거저거 가방을 헤집어 놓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다라는 거. 제가 기내에 가지고 탄 거는 딱 요거 하나예요. 다니면서도 짐이 불어날 수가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큰 가방을 하나 빅 백으로 에코백 대신에 가볍게 좀 챙겨서 왔고, 제가 그 안에다가 요렇게 여행 내내 들고 다닐 가방도 하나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요건 마땡킴 제품이고 구매한 지는 좀 오래됐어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이제 사각 쉐입이잖아요. 아이패드 요런 것도 들어가고 짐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소재 자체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여행 다닐 때 진짜 이게 짱이더라고요. 약간 좀 때가 타긴 했는데 뭐 이거는 나만 보는 거니까. 그래서 요 안에다가 선글라스라든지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라든지 아니면은 요런 거, 이제 제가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얼마 전에 제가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이게 맥세이프랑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뭔가를 촬영할 때 그럴 때 굉장히 좀 유용하더라고요. 기존에 이제 핸드폰 거치대는 이렇게 케이스를 이렇게 끼워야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끼고 뺄 때 그것도 또 시간이 좀 꽤 걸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쏙 했다가 싹 붙여버리면 되고 돌아가는 것도 이렇게 유연하니까 이거 너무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요거 제가 쿠팡에서 샀는데 뭐 더보기 칸에다가 요거는 자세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얘 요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딱 거치도 돼가지고 여행할 때에도 내내 그냥 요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서 좀 간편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먼저 보여드려요. 이런 식으로 이 안에다가 이제 뭐 여권이라든지 지갑이라든지 간단히 챙겨서 왔고요. 그리고 이제 큰 캐리어에는 본격적인 짐이 들어가는데, 우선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포트예요. 근데 저번에 일본 가서도 요거를 너무 유용하게 잘 써서 이번에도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제 비행이나 이런 거 다녔을 때 호텔 안에 있는 그 주전자 그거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 호텔에 있는 포트를 절대 쓰지 않거든요. 다양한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뭐 속옷을 삶는다더라 막 이런 얘기, 뭐 양말을 삶는다더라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괜히 찜찜해서 안 쓰고 제가 요렇게 따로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요렇게 봤을 때는 컴팩트한데 얘를 그냥 요렇게 싹 늘리면 되거든요. 요렇게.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물 넣고 팔팔팔팔 끓이면 물이 또 되게 잘 끓어요. 그래서 이제 밤에 출출할 때 컵라면 같은 거나 뭐 햇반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이면은 이게 진짜 너무 갸꿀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챙겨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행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바로 요거 주파집. 저번에도 여행 꿀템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멀티탭 멀티 어댑터거든요. 그래서 여기 C타입부터 해가지고 230V, 220V, 뭐 110V 해서 요걸로 끼우면은 얘가 좀 잘 작동이 돼요. 그래서 기왕 살 거 그래도 좀 이렇게 제품력이 검증된 거 요거 한 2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근데 요런 거 하나 사놓으시면 굳이 그때그때 자주 안 사고 얘 고장도 진짜 안 나요. 훨씬 더 오랫동안 쓰실 수가 있어서 요거는 꼭 하나 쟁여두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잖아요. 그래서 제가 필수로 가지고 오는 게 요 핫팩. <laughs> 진짜 다양한 핫팩들을 다 써봐도 요 아이리스인가요? 캥거루 핫팩이 진짜 따뜻하고 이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지금 총 2팩해서 20개 가지고 왔어요. 막상 와보니까 날씨가 좀 서늘하고 아직 좀 추워서 잘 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이라서 이걸 챙길 일이 좀 덜하기는 하지만 잠자리가 바뀌면 좀 잘 때 힘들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배만 따뜻하게 하고 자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챙기시는 것도 저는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것도 가지고 왔어요. 얘는 이제 쿠팡에서 주문한 건데 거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좀 빨리 올 수 있는 거 로켓으로 막 찾다 보니까 대강 그냥 가지고 왔고, 요게 이제 올 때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생기는 빨래 같은 거 담는 비닐봉투 있거든요. 그 비닐봉투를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쏙 끼워가지고 깨지지 않게 보강 작업을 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여행 다니면서 필수로 또 있어야 되는 거가 모자죠. 그때그때 여행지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머리를 못 감을 수도 있는 거고 피곤해서 귀찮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럴 때 챙기려고 이제 좀 간단하게 이런 캡 모자 하나 챙겼고, 겨울용으로 제가 자주 쓰는 요 모자도 하나 챙겨서 왔습니다. 저는 이제 또 필수로 같이 가지고 다니는 게 머리띠. 이런 머리띠 같은 거 하나 가지고 가시면 되게 유용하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머리가 죽더라도 사진은 찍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 하나 그냥 나에게 잘 어울리는 머리띠 하나 가지고 가셔서 그때그때 머리가 망가졌거나 요럴 때 가볍게 그냥 툭 쓰시는 것도 저는 너무 괜찮아서 요런 것도 자주 꼭 챙겨 다닙니다.
그 다음은 요 파우치인데요. 요 파우치도 제가 거의 한 7년, 6, 7년 정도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원래 얘가 이렇게 딱 채워져야 되는데 저는 항상 오버사이즈로 <laughs> 챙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머리끈으로 이 다물어지지 않는 부위를 이렇게 다물어 버린 거고, 이 안쪽에는 이제 씻을 거, 닦을 거, 바를 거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도 좀 꿀템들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쪼르륵 해 있고 이게 칸막이가 다 되어져 있다 보니까 뭐 화장솜이나 뭐 면봉 큰 것들은 여기에 또 보관을 하면 되고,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울랄란가 거기에서 구매를 진짜 오래전에 했는데 아직도 판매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글들도 좀 필수로 가지고 왔고요. 따로 필요한 치실들은 이렇게 작은 이런 지퍼락에다 넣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입술이 너무 잘 터가지고 립밤, 라메르 제품으로 그냥 간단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품. 사실 뭐 호텔들이 좋은 호텔 가면 어메니티도 좋고 뭐 하기는 하지만, 저는 이제 아무리 좋은 어메니티도 호텔에 있는 거를 썼다가 그 두드러기가 난 적이 좀 몇 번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쓰는 걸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샴푸나 린스 이런 것들 통째 들고 다니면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용기 같은 거 따로 사서 소분도 하고 다녀보고 뭐 별짓을 다 해봤는데 결국에는 요렇게 들고 다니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런 식으로 소분 용기를 팔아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제가 산 게 아니라 저희 남편이 약간 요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쓸데없는 거 사는 거. 그래가지고 이제 오빠가 샀길래 아, 이런 거 뭐하러 샀냐 이랬다가 막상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이번에도 또 훔쳐서 <laughs> 오빠 거를 좀 써서 왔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되게 얘가 견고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오면서 가면서 새는 경우도 없고, 얘가 또 이렇게 위로 이렇게 딸깍 열면은 요렇게 나오는 방식이거든요. 양 조절이 돼서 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샴푸, 컨디셔너 따로 이렇게 라벨 프린트로 다 써서 붙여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즘 요 내쉬 컨디셔너 샴푸 요거 쓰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진짜 좋아요. 이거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세요. 사실 향 자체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향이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이 머리의 부드러움, 이 발림성 요런 게 진짜 another level이에요. 비건 제품이고 임산부들도 써도 되는 그런 샴푸더라고요. 근데 써봤을 때 컨디셔너가 되게 가볍거든요. 약간 로션보다도 더 묽은 타입으로 정말 가볍게 발리는데 머리가 진짜 호로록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실리콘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머리가 부드럽지? 그래서 제가 요즘 머리 말릴 때도 그 에센스를 한 번씩 꼭 바르고 머리를 말렸어요. 이게 내려가야 되니까. 근데 요즘은 그걸 하지 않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그래서 저는 이거 다 쓰면 무조건 제 돈 재산 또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담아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꾸준히 쓰고 있는 넘버즈인 이제 클렌징 오일, 그리고 클렌징 폼 대신에 요즘 좀 얼굴이 좀 많이 당겨가지고 저는 클렌징 겔로, 클렌징 겔은 에콜린 제품으로, 얘도 순해가지고 굉장히 좀 좋거든요. 이렇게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무게도 가볍고 사용할 때도 너무 편하고, 그래서 이거 완전 추천. 그리고 이제 제 기초 제품은 요렇게 가지고 왔어요. 토너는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용기를 따로 소분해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요 에콜린 라인으로 요즘 싹 바꿨는데 세럼 그리고 크림. 사실 이 세럼이랑 크림이 지금 한국에서 바르기에는 조금 무거워요. 이렇게 저처럼 이제 건성이거나 악건성이신 분들에게는 너무 괜찮지만 지성이거나 약간 중복합성이다 이러신 분들은 좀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제형인데, 지금 아무래도 시드니는 또 건조한 겨울이다 보니까 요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이 썼을 때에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따로 화학적인 성분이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 발림성이 되게 막 스르륵 스며든다고는 하지는 솔직히 않거든요. 근데 성분이 진짜 너무 좋고 바르고 나면은 피부가 되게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잘 자고 일어난 것처럼 컨디션이 되게 좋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테이지 세럼을 되게 꾸준히 오래 썼잖아요. 근데 테이지 제품이 땀이 좀 날 것 같은 환절기 넘어갈 때 잘 썼다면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게 또 이제 가을 겨울 시즌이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지금은 가지고 왔습니다. 요 튼살 오일, 요거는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얘를 제가 거의 2주면은 한 병을 다 써요. 막 지금 배가 또 많이 나와서 금방금방 많이 쓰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병째로 요 클라랑스 요 튼살 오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괜찮아요. 향도 좋고 보습감도 좋고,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2주에 한 병 쓰기는 솔직히 진짜 부담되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렇게 작은 파우치를 챙겨왔는데, 이거는 예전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압축 파우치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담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좀 컴팩트하게 짐이 잘 쌓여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여행 필수템이라 챙겨왔고, 제가 여행할 때마다 챙겨 다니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이거는 집에서도 제가 쓰는 제품인데, 워낙에 요즘은 이제 코드 타입이 아니라 C 타입이나 뭐 USB 포트로 꼽아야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는 그냥 요 멀티 포트 차저 같은 걸 하나 사가지고 여기에 그냥 주르르륵 다 꼽아요. 그러면은 충전도 좀 빠르게 잘 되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이거저거 코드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것보다 그냥 요렇게 하나 딱 가지고 다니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주파집 코드 멀티 어댑터에 요거만 딱 꼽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막 코드 어디 있지? 이러고 계속 찾아다닐 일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완전 꿀템 추천. 그리고 여행할 때마다 제가 빼놓지 않고 갖고 다니는 다이슨 드라이기랑 요 고데기.
요거는 글램팜이에요. 드라이기가 물론 호텔에도 있지만 저는 이 시원하게 잘 말리는 이 느낌을 보고 나니까 예전에 승무원 할 때부터 요거는 진짜 거의 한 5년, 6년 넘게 썼는데 제가 빼놓지 않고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필수로 챙겼고요. 오빠랑 이제 같이 피곤할 때 하려고 이렇게 마스크팩도 메디언서로 총 4개 이렇게 챙겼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닐봉지 요런 것들을 이제 빨래 같은 거 나오거나 그때그때 담아야 되는 상황 생길 때 필수로 몇 개씩 저는 좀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 배를 따뜻하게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핫팩이 만약에 다 썼다거나 아니면은 좀 이게 무게가 나가는 게 너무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요거, 저는 사실 핫팩 쓰기 전에는 항상 요거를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요거는 그냥 보온 주머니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안에다가 뜨거운 물만 넣으면 요렇게 싹 안고 자면은 진짜 너무너무 노곤노곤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지에서 이렇게 잠자리 바뀌고 이랬을 때 제가 좀 예민할 때가 있었는데 요거 쓰면서부터는 진짜 그런 현상이 싹 사라져서 제가 굉장히 몇 년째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구매한 지가 진짜 너무 오래됐는데 보온 물주머니 이런 거 실리콘 소재로 된 거 탄탄해 보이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약은 또 필수로 있어야죠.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요런 비타민들이랑 반창고 간단하게 좀 가지고 왔고, 비타민들이 아무래도 좀 이제 날씨나 습도 요런 거에 또 예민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칸 한 칸 요렇게 솜을 살짝씩 뜯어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해서 가지고 왔어요. 요러면 아무래도 습기 때문에 뭐 비타민이 이렇게 변질되거나 요런 현상이 좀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매일 먹어야 되는 비타민이랑, 제가 이제 임산부다 보니까 일반 약을 시중에서 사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따로 임산부가 먹을 수 있는 약은 처방받아서 크림이랑 요렇게 약이랑 가지고 왔습니다. 확실히 여행할 때 옷소몰이나 아니면 그냥 나에게 잘 맞는 비타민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만 좀 먹어도 진짜 피로도가 다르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할 때는 영양제는 진짜 필수다. 필수. 그리고 이게 가장 큰 파우치인데 이 가장 큰 파우치에는 옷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겨울 날씨라고 하는데 낮에는 또 20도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씨가 하루 안에 사계절이 다 있대요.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로 사계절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어떻게 챙겨야 되나. 그럴 때 짐이 진짜 많이 늘어나잖아요. 좀 간단하게 껴입을 수 있게 이런 얇은 니트 있잖아요. 요런 류들로 대부분 다 이제 챙겼어요. 레이어드해서 뭐 이제 추울 때도 입고 더울 때도 입을 수 있게 약간 그렇게 옷들을 챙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어차피 여러분들이 다 나에게 맞는 걸로 싸시는 거니까, 저는 사실 여행할 때 원피스류들을 가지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니트 원피스 하나 있으면 사실 진짜 만능 땡이거든요. 아, 입기 귀찮다 뭐 한다 할 때는 그냥 요것만 딱 입어버리면 호로록 너무 편하니까. 그리고 신발.
신발이 사실 은근 부피 차지를 되게 많이 하고 뭐 두 개, 세 개 챙기다 보면은 막 캐리어 거의 반이 다 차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발을 가지고 다닐 때는 항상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컬러 무난하면서 정말 발편하고 가벼운 운동화 같은 거, 그거 하나. 두 번째는 슬리퍼. 슬리퍼는 이제 호텔 안에서도 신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을 겨울 하는 나라 상관없이 무조건 슬리퍼는 하나 챙기고, 이번에 요거를 구매했거든요. 올버드인데 보기에는 투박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신으면은 진짜 안 신는 것처럼 너무 가볍고, 우선 블랙 컬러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 양말 같은 것만 매칭을 하면 안 어울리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 하나랑 그 곰발바닥 되는 그거 뭐죠? 그 슬리퍼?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요. 아무튼 그거 하나 요렇게 챙겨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류들은 요렇게 제가 따로 약통에다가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요런 약통 하나 사셔가지고 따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생기는 변색도 줄어들고 좀 아무래도 공기라든지 이런 데 접촉도 덜하기 때문에 보관해서 다니기가 좋고 컴팩트해서 참 편하더라고요. 저 이렇게 하니까 끝났네요. <laughs> 무조건 우리 멀리 간다고 장거리 간다고 해서 짐 이만큼 돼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꿀템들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여행 가시면 도움될 만한 아이템들 가득가득 넣어서 같이 보여드렸으니까 컴팩트하게 줄이면서 조금 더 똑똑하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꿀템은 또 있나요? 저도 이제 많이 찾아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꿀템이 있다 그러신다면 저에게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오늘을 바꿔드릴게요. 안녕.